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궁금증 들고 오셨어요?
네, 옥수동에 파크힐스 아파트를 가지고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그거를 팔아서 은마 아파트로 갈까 하고 있는데, 이제 투자적으로 그게 더 나을지 그게 궁금해서요.
네. 네. 네, 연락 잘 주셨습니다. 지금 옥수동의 파크힐스 아파트를 가지고 거주 중이신데 이제 앞으로 대치동에 위치해 있는 은마 아파트로 옮기는 건 어떠한지 궁금해서 문의 주셨어요.
네,
연락 잘 주셨고요.
네,
저희 대표님 지도 검색 끝났으니까 인사부터 나눠볼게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가워요.
네, 좋은 아파트 가지고 계시네요.
네, 조합원이었거든요.
아, 조합원이면 굉장히 지금 그럼 많이 오른 거잖아요. 몇 평대 가지고 계세요?
네네. 34평인데,
금호역 초역세권에 있는, 세대수도 굉장히 많죠.
그, 네,
한 2000세대 되나요?
네, 거의 1800세대,
이 동네에서는 제일 잘 나가는 대장주 아파트잖아요.
네, 그래요.
네, 지금 여기 거주하고 계시나요?
네, 거주하고 있어요.
이걸 파시고 은마 아파트요. 이거 아주 유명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의 뭐 지방에 사시는 분도 알 정도로 은마 아파트는 다 알고 계시죠?
네, 네.
그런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어떤 계기죠?
투자의 목적으로, <laughs>
투자 목적으로.
네,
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짧게 정리를 하자면 지금 30평대가 지금 가지고 계신 게 지금 시세가 어느 정도 되죠?
네. 13억 정도 돼요.
13억 정도. 자, 은마 아파트 보신 게 지금 얼마대를 보셨나요?
네. 제가 1월부터 봤거든요.
네.
그때는 15억, 14억, 5천 그랬는데 지금 16억이 됐더라고요.
자, 이게 15억, 14억, 1억 되기 전에 작년에 얼마까지 올라갔어요? 17억 막 이렇게 올라갔죠.
네,
떨어졌죠?
네,
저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 이게 다시 또 은마 아파트가 올라가냐? 지금 제가 그 방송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갑자기 지금 이제 화폐 개혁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 강남의 자산가들이 금을 사 모으기 시작하고요. 지금 재건축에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. 화폐 개혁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실물 자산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 상승이 돼서 실물 자산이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, 뭐 이제 화폐 개혁에 대한 얘기 제가 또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,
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에요. 근데 제가 시청장님이 1월 달에 15억에 매수를 하면 어떨까 했으면 저는 하라고 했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 그때 진짜 하고 싶었는데.
지금은 한 16억, 17억까지 한 별과 몇 달 만에 한 2억 정도 올랐다는 얘기예요.
네, 네, 네.
자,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그러면 또 계속 올라갈 것이냐 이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예. 그래서 제가 볼 때 다시 조금 내려가서 급매물이 있을 때 한번 옮겨 타는 건 저는 찬성합니다.
네, 네.
한 10년 정도 장기적으로 보고.
아, 아, 예, 그러려고요.
네, 시간 관계상 여기서 좀 정리하겠습니다. 또 전화 주세요.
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